안녕하세요. 수초어항, 저번 주에 이어서 일주일 전에 시아노박테리아 때문에 조금 고생을 했었는데, 이번 주 한 번 정도 중간에, 수요일 정도쯤에 물갈이를 한 번 했고요. 반 정도 50%. 그 다음에, 지금 3일 정도 지나가지고, 시아노박테리아는 대충 잡힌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, 예전에 있었던 그 spot, blue green algae 있던 자리가 어, 조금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. 근데 이제 이끼가 조금 껴있는 상황이고, 이게 지금 카메라 색깔이 조금 이상한데, 눈으로 보면은, 그다지 그렇게 많이 시아노박테리아는 조금 없어진 듯 한데, 그래도 아직 모르니까는, 보자. 한 일주일 정도? 그리고 수요일쯤, 다음 주 수요일쯤에 한번 더 물을 갈고 50% 정도? 그 다음에 2탄을 빵빵하게 틀어줘가지고 조금 식물들이 빨리 이렇게 안착할 수 있도록. 지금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뿌리가 잡혀 있죠. 뿌리가 내린다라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죽는 애들은 이렇게 잎사귀가 이끼가 껴가지고 죽지만은 또 뿌리 내림이 빨리 되면은 그만큼 또 애들이 번식을 할 수 있으니까는 일단 여기 뒤에 있는 이런 이끼 같은 거 조금 제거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이끼 같은 거 제거해주고, 일단 이끼를 많이 번식을 막아야지 얘네들이 빨리 자랄 수 있으니까 저면 이렇게 바닥 쪽으로 조금 해서 청소 조금 하고, 그 다음에 사진을 아니면 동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.